자, 이번 시간에는 고려 중기의 정치입니다. 고려 중기의 귀족을 문벌 귀족이라고 합니다. 그 어느 시대보다 귀족 사회라고 불리는 고려시대인데 귀족다운 귀족은 이 문벌 귀족인 것 같아. 이들은 과거 고려 초기에 있었던 얘네들이 발전한 건데 몰라도 돼요. 이건 알아둬도 돼요. 문벌 귀족은 이런 혜택이 있었습니다. 음서, 공음전, 중첩된 혼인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음서는 앞서 배웠을 거예요. 관직이에요. 아빠가 고위 관직이면은 자손들도 시험 보지 않고 관리가 되는 거. 공음전, 밭전자죠. 5품 이상의 고위 관료들한테 땅을 줬는데 이것이 세습이 됩니다. 그래서 관직도 세습이 되고 땅도 세습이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들끼리 혼인, 결혼을 합니다. 끼리끼리 모인다 그러죠. 재벌들끼리 결혼하고 권력가들끼리 결혼하고, 솔직히 선생님들도 선생님들끼리 결혼 많이 해요. 권력가는 아니지만 선생님 아내도 뭐 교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끼리끼리 모인다라고 귀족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권력을 유지합니다. 문벌 귀족이라고 해요. 대표적인 문벌 귀족이 이자겸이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하냐면 16대 왕 예종과 17대 왕 인종한테 자기 딸들을 시집 보냅니다. 그러니까 대를 걸쳐서 딸을 보낸 거야. 그래서 힘이 엄청 셉니다. 그래서 이자겸이 반란을 일으키는데 이것을 이자겸의 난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니까 인종 때 일어났네. 보니까 인종은 자기 사위이기도 해요. 사위한테 대들었던 이자겸의 반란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내부 갈등을 이용해서 척준경을 하여금 이자겸을 진압하도록 해서 진압이 되지만 왕권은 실추되었고 궁궐도 불에 타고 우울했던 이 반란, 이자겸의 난이라고 하죠. 여담이지만 이자겸이 여기로 쫓겨났었다라는 설이 있죠. 여기가 영광이라는 곳이에요. 영광. 영광에 쫓겨나서 이자겸이 나는 그래도 굴복하지 않겠어 해가지고 뭘 먹었을까? 굴복하지 않겠어 해가지고 맛있는 생선은 낚시해서 잡아먹었는데 이 생선 졸라 맛있는 거야. 굴복하지 않겠어. 맛있네. 너 생선 굴복하지 않을 거야 해가지고 굴복하지 않을 거야. 굴비라는 이름을 그 생선의 이름을 붙였다고 하죠. 이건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진짜예요. 그래서 영광 굴비가 유명하게 된 이유가 이자겸이란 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굴비 되게 좋아해요. 조기랑 한 끗 차이지만 졸라 맛있어. 그래서 특히 보리굴비. 그래서 영광 가면은 꼭 항상 찾는 쌤이 굴비집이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보세요. 맛있어요. 쌤이랑 영광에서 마주치면 쌤이 굴비 쏩니다. 마주칠 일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묘청의 서경천도운동 있는데 요거 상당히 중요해요. 요 단원 제목이 중기의 정치고 문벌귀족이 나와. 문벌귀족끼리 치고받고 한 거. 첫 번째가 이자겸은 아니고 두 번째가 묘청의 서경천도운동인데 시험은 주로 여기서 나온다고 보면 돼요.
거의 대다수 선생님이 여기서 출제할 거야. 나도 대다수 선생님에 속하겠죠. 얼굴은 상위 1% 안에 들지만 춤은 상위 0.1%. 자, 그래서 묘청이란 사람 이름입니다. 스님이야. 묘청이 서경으로 천도를 주장했대요. 천도란 말은 수도를 바꾸는 거야. 원래 고려의 수도가 어디야? 그렇죠. 원래 고려의 수도는 여기 쓰여져 있지만 개경입니다. 개경. 그래서 개경에서 서경으로 수도를 바꾸자라고 주장한 사람이 묘청이에요. 서경은 이미 배웠습니다. 서쪽의 수도란 뜻으로 옛날 고구려의 수도였었던 평양을 뜻하죠. 그래서 개경에서 서경으로 수도를 옮기자라고 운동을 펼쳤는데 묘청이 중심 인물입니다. 자기가 서경 출신이거든. 근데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진 않아. 풍수지리설을 내세웁니다. 전하, 서경으로 가면은 명당 자리입니다. 명당. 명당 따지는 게 풍수지리설 있잖아. 그래서 풍수지리설로 설득을 합니다. 그리고 전하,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를 정벌합시다. 깨새끼들 해가지고 금나라 정벌을 주장하고, 그리고 황제 칭할 것으로 주장을 해요. 원래 우리나라는 왕이었었잖아. 근데 한 단계 윗단계인 황제를 칭하자. 그래서 퀴즈 하나 낼게요. 자, 황제를 칭하고 연호를 제정하다. 보통 힘이 셌을 때 이런 활동 많이 하거든. 황제를 칭하고 연호를 제정하다. 요거를 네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는 친구 답글 달아주세요. 선생님 가끔 이렇게 퀴즈를 내니까 퀴즈에 목숨 걸고 달려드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주 보기 좋습니다. 오늘도 한 친구 6번 룰렛을 6번 돌렸는데 확률적으로 50% 정도가 쌤이 현금이고 50%가 마이쮸인데 이 친구 6번 다 마이쮸 걸렸어요. 속으로 얼마나 통쾌하던지. 이건 마치 번개 맞을 확률? 번개 하니까 떠오르네. 어젠가 그 강원도 쪽에서 해안가에서 요거 서핑, 바다 서핑 즐기다가 번개 맞아가지고 죽은 사람 있더라고. 상상이나 했겠어? 서핑하다가 번개 맞아 죽을 확률 과연 얼마나 될까? 이것은 이 친구가 마이쮸 6번 걸릴 확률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황제를 칭하고 연호를 제정했었을 때 요때 그걸 주장하는데 이거를 네 글자로 땡땡땡땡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사 실력자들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요때 묘청은 요런 거 주장하면서 수도를 바꿉시다 라고 했는데 인종도 끄덕끄덕 오케이 했어요. 그럴듯하잖아. 명당입니다. 여진 정벌합시다. 황제 칭합시다. 오케이 했는데 궁궐까지 지었어. 대화궁이라고. 근데 여기에 번개 쳐가지고 불이 나고 또 개경 세력이 반대합니다. 대표적인 개경 세력이 김부식이야. 그래서 인종이 마음을 바꿔요. 오케이 하다가 꺼지세요 라고 마음을 바꿉니다. 그래서 당황한 묘청이 반란 일으키죠. 나라 이름을 대위국, 연호를 천계라고 하면서 반란 일으켰는데 왕의 명령을 받은 김부식이 진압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김부식은 이걸 진압하고 왕의 명령에 따라서 책을 하나 짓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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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정답 알죠? 삼국사기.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책이죠. 이게 이때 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이 개경파 김부식에 의해서 진압이 되면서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문벌귀족 배웠고 문벌귀족 간의 갈등, 이자겸의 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있지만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몇 배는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요 아래쪽에 관련된 사료가 있는데 요게 시험에 그렇게 잘 나와. 요 사료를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이게 그 사료예요. 자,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보통 이렇게 대결 구도로 정리를 합니다. 서경파, 서경을 옮기자, 개경파, 개경에 있자. 대표적인 사람, 묘청, 김부식. 서경이 고구려 수도잖아. 그래서 고구려 계승의식이 강하다. 김씨가 경주 김씨야. 신라 수도잖아요. 그래서 신라 계승의식이 강하다. 아까 주장했었죠. 금나라 정벌하자. 여긴 반대로 금나라에 인사해야 된다. 사대해야 된다. 큰나라 모셔야 된다. 좀 안쓰럽죠? 진취적이죠? 또 서경파는 묘청이 스님이잖아. 그래서 불교, 그리고 풍수지리 아까 따졌었죠. 명당. 반대로 김부식은 유학자라서 유교를 숭상한다고 얘기합니다. 또 서경파는 진취적이야. 좀 금나라 새끼들 그냥 뽀개버립시다. 얘네 좀 보수적이야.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금나라에 인사해야 됩니다. 이런 대결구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주는데 여기 좀 생소한 게 난가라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이 난가 사상. 이 난가 사상은 상당히 진취적인 우리나라의 아주 긍정적인 옛부터 전해져 오는 좋은 사상이에요. 이걸 주장한 사람이 이제 신채호인데, 신채호는 이런 생각을 했어. 옛날부터 우리나라는 난가 사상이 있어왔었다. 진취적이고 혁신적이고 멋진 이 난가 사상을 서경파가 가지고 있었다. 이 표현만 보더라도 신채호는 서경파 편일까 개경파 편일까? 네, 서경파 편이었어. 신채호. 여러분 신채호 잘 아나요? 선생님이 제일 존경하는 역사학자이자 독립운동가이자 언론인이었어요. 그래서 신채호는 내가 좋아하는 걸 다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신채호 이런 표현 썼어. 아주 유명한 책인데 이 책에서 일제시대 때 쓴 책이에요. 일제시대 때 사람이야. 여기서 이런 표현 씁니다. 1000년 내 제1대 사건이다. 그러니까 조선의 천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뽑으라고 하면은 뭐다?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다. 왜냐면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했었나 봐. 이 난가 사상, 진취적인 난가 사상을 가진 서경파. 서경파가 누구예요? 묘청이잖아. 묘청이 이기길 바랬던 것 같아. 개경파의 누구보다? 김부식보다.
결론부터 얘기해 줄게요. 신채호는 이 사람이 이기길 바랬어. 왜냐면 이 사람이 난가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게 이겼다라면 우리 역사가 진취적으로 흐르면서 몇백 년 뒤에 우리나라 발전하면서 끝내 일본한테 식민지가 되지 않았을 거라는 거지. 근데 억울하게도 고리타분한 유교가 자리 잡고 보수적인 개경파, 이 김부식이 이기면서 우리 역사가 진취적으로 흐르지 못하고 좀 고리타분한 유교로 흐르면서 다운됐다 이거지. 그래서 끝내 일본한테 먹혔다 이거야. 그래서 얘네가 이겼어야지 진취적으로 가면서 먹히지 않았을 텐데, 아, 김부식 이기면서 우리 역사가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일본에 먹혔다 이거죠. 그래서 몇백 년 전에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일제시대를 초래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몇백 년 전에 저 사건, 조그만 사건 하나가 몇백 년 뒤에 이렇게 큰 영향을 끼쳤다. 이건 마치 나비 효과 같죠. 시간 속의 나비 효과. 나비 효과 아나요? Butterfly effect. 원래 나비 효과는 뭐야? 저 대륙, 저 먼 대륙에 있는 나비 한 마리의 날갯짓이 태평양을 건너서 반대편 대륙에 엄청난 폭풍으로 큰 변화를 가져오는 거. 이거는 공간의 나비 효과라면은 이건 시간의 나비 효과. 저 과거에 몇백 년 전에 조그만 서경천도 운동이 일제시대를 초래한 엄청난 나락으로 우리 역사를 꼬았다 이거지. 그래서 만약에 얘네가 이겼다면 바뀌었을 것이다. 이 내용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에요. 만약에 김부식이 패하고 묘청이 이겼다면 조선사가 독립적 진취적으로 진전하였을 것이다. 그리고 생략되어 있지만 일본한테 먹히지 않았을 것이다. 오히려 우리가 그냥 통일된 조국을 지키면서 수학여행을 강원도의 아오지 탄광, 북한에 뭐 한라산 등반이 아니라 백두산 등반 막 이런 것들. 멋있지 않아? 수학여행 백두산으로 가고 아오지 탄광 체험하고 평양 대동강 가서 백체험, 평양 냉면 먹으면서 김정일 뚱땡이도 볼 수 없었겠죠. 아, 그래서 요 사건 하나가 바꿨다. 그래서 요 생각에 신채호 이 생각인데 나도 이거 인정해요. 이거 신채호 이거 되게 잘 나옵니다. 특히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퀴즈 하나 낼게요. 신채호는 독립운동가야. 신채호가 이승만 들어봤나? 이승만 초대 대통령 엄청나게 비판했어. 이승만이 무슨 일을 했길래 신채호가 그렇게 이승만을 표독스럽게 비판을 했는지. 그리고 표독스럽게 비판하는데 엄청 과격하게 비판했어요. 따다다다 따다다다. 이승만은 따다다다. 자, 퀴즈. 이승만을 신채호가 왜 비판했고 뭐라고 비판했는지 댓글 한번 써주세요. 여러분 잘 모르는 역사인데 신채호, 이승만 그냥 엄청 씹어댑니다. 똑같은 독립운동가인데 이승만이 뭘 했길래 신채호가 그렇게 비판적이었을까? 그 다음에 퀴즈 또 하나. 신채호가 어떤 글을 썼어요. 근데 여기에는 이런 표현이 나와. 과격해.
무력을 사용해라. 폭력을 사용해라. 그래서 일제의 무력과 폭력을 써서 정부를 없애버리자. 그래서 요 행동 강령에 근거해서 하나의 조직이 만들어집니다. 신채호가 쓴 이 글에 근거해서 조직이 만들어져. 근데 이 조직원들이 되게 멋있어. 평상시에는 검은 옷 입고 다니면서 PC방에서 게임하다가 명령 딱 떨어져. 그러면 그냥 가가지고 일본 애들한테 수류탄 던지고, 일본 요인들 암살하고, 일본 주요 기관에 폭탄 던지고, 쿨하게 이렇게 테러, 나쁘게 표현하면 테러이고 좋게 표현하면 아주 의로운 활동들, 이런 활동을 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 조직의 행동강령을 써준 사람이 신채호야. 참고로 신채호는 독립운동하다가 뤼순 감옥에서 죽습니다. 그래서 신채호만 얘기해도 한 시간이 부족한데 신채호의 이 행동강령에 근거한 조직의 이름과 신채호가 이승만을 왜 그렇게 비판했고 뭐라 비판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재밌어. 자, 이쪽에서는 이자겸의 난, 서경천도운동 두 개 배웠습니다. 특히 서경천도운동 이런 대결구도라는 거 꼭 기억해주고, 신채호는 이렇게 천년 역사에서 제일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정도로 높게 평가했다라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